안녕하세요. 조재현 변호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그 소득을 비교해 봤죠. 그죠? 한국, 캐나다, 미국 평균 소득 한번 얘기해 보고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한국의 평균 중산층의 소득과 그 소득을 갖고 캐나다에 왔을 때 이게 과연 어느 정도의 생활 수준이 될까를 좀 얘기를 했었고요. 자세하게 제가 넘버를 좀 보고, 근데 이거는 많은 분들도 얘기를 하시지만 average예요. 그죠? 사람마다 소비 성향도 다르고 어디 사는지 달라서 솔직히 이게 모든 분들한테 다 적용된 얘기라기보다는 그냥 평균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집값을 한번 비교해 보려고 그래요. 서울에서 평균 집값은 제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네이버에서 가서 한번 찾아보면서 같은 거를 캐나다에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 집을 사시는 게 과연 한국에서 30평대 평균 그게 막 34평대인가 이제 한국의 어떤 뭐 가장 평균적인 평형대를 파시면 캐나다에서 어느 정도 집을 사실 수가 있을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캐나다에서 평균적인 집값을 한번 볼게요. 물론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곳에 사는지 어느 정도 집 크기에 사는지에 대해서는 개인적인 그 성향이 너무 다르시죠. 캐나다 같은 경우도 그래요. 어떤 분들은 콘도에 살고 싶어 하시는, 한국으로 말하면 이제 아파트죠. 어떤 분들은 detached house라고 해서 이제 단독주택에 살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은데, 한국하고 캐나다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요. 외국 분들이 좀 이해를 못 하시는 부분이 왜 한국 사람들은 단독주택 아니면 한옥에 안 살고 아파트를 더 선호하느냐. 아파트는 땅이 없는데, 왜냐면 미국이나 캐나다 북미에 계신 분들은요, 대지가 있는 걸 되게 선호하세요. 땅이 있는 걸. 그래서 콘도보다는 아파트보다는 단독주택, 뭐 연립주택이라고 할 수도 있는 그런 조그만 단독주택이지만 자기 땅이 조금이라도 있는 거가 더 비싸고요. 그 집보다는 따로 하나 떨어져 있어서 단독채로 돼 있는 단독주택이 훨씬 더 선호도가 높고 비쌉니다. 한국은 아파트가 단독주택보다 훨씬 비싸죠. 제가 말하는 단독주택은 뭐 이렇게 뭐 부자 성북구에 그런 데 이제 나 있는 그런 뭐 재벌분들이 사시는 그런 데가 아니라 그냥 뭐 제가 말씀드리는 양 2층 양옥집 단독주택을 말씀드리는 거죠. 그런 좀 문화적인 차이도 없지 않아 있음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캐나다를 먼저 한번 볼게요. 저희가 캐나다의 도대체 average house 가격이 어느 정도냐. 천차만별이겠지만 제가 화면을 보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저번에 제가 이 사이트 한번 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다시 한번 여기를 좀 보는데, 결국은 이 사이트는 캐나다 housing market news를 이제 지금 1월 17일 날 업데이트 됐고요. 여기 보시면 monthly transaction, 뭐 average sold price 이렇게 있는데 뭐 MLS benchmark이 뭐 multi level listing이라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요 맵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밴쿠버 저희가 이제 가장 좀 핫하다고 하는 전 세계 이제 캐나다 전체에서 average니까 그러니까 평균이에요. 평균 household 가격이 1.2 million, 한 한국 돈으로 그냥 1,000원으로 제가 계산할게요. 아, 그냥 좀 보시기 쉽게 보시면 12억 정도예요. 그냥 average로 그냥 쭉 다 잘라서 딱 합쳐가지고 하면 12억 정도. 저희가 주로 많이 한국 분들이 사시는 토론토는 10억 정도입니다. 1 million 84,692. 그러니까 한 10억에서 11억 정도. 이 정도가 average house의 price고요. 자, 보시면은 뭐 여기 뭐 캘거리, 에드먼튼, 위니펙 이런 데는 또 확실히 확연하게 집값이 낮죠. 캘거리 같은 경우는 54만 불, 5억 4천, 에드먼턴은 3억 8천, 오타와 수도 같은 경우도 한 뭐 6억 3천 정도 되는데, 자, 토론토에서 10억 정도 되는 집을 사실 때는요, 저 1 million 84 갖고 사실 때는 단독주택을 사실 수 있으세요. 근데 저 가격이 지금 하우스가 그 전체적으로 집값이 많이 상향이 아니라 지금 하향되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많이 좀 떨어지고 있는 추세예요. 1년 전만 해도 저 가격으로는 단독주택을 사실 수 없었어요. 거의 한 12억 정도를 주셨어야 돼요. 1 포인트. 근데 지금은 저 정도 가격 갖고도 entry level, 캐나다에서는 큰 detached라고 하면 garage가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집이 있는 2층짜리 집을 말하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요. 그래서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러면 감이 안 오실 테니까 사이트를 좀 보면서 실제적으로 매물 나온 거를 좀 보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조금 더 체감이 가실 것 같아요. 캐나다 거에서 제가 가장 많이 보는 거는 이 사이트입니다. 하우스 시그마라고 하는 사이트인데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그런 집들 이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어떤 거는 좀 이게 2.9 밀리언 30억 정도, 여기도 뭐 30억, 이것도 30억이 넘죠. 이거는 70억이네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건 진짜 너무 비싼 그 단독주택이고, 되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되게 좀 한국으로 말하면 강남에 있는 학군도 좋고 뭐 이런 데요. 그래서 제가 지도를 좀 같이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다운타운입니다. 다운타운을 보시면 C라고 나와 있는 것들은 이런 콘도미니엄이에요. 자, 이런 콘도미니엄 보시면 이제 이런 한국으로 보면 아파트 개념입니다. 콘도미니엄은 주상 복합 건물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80만 불, 8억 정도 되는데 이게 방 하나예요. 예, 요거가 지금 평수로 보시면 500이면 한국으로 따지면은 한 17평? 되게 아주 진짜 원룸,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것도 지금 이게 8억이 넘죠. 예, 굉장히 비싼 겁니다. 근데 요렇게까지 안 나가도 다운타운에서도 보시면 한 20 몇 평형에서도 8억 정도대를 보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보는 다운타운 여기는 여기가 지금 토론토 대학 딱 근처가라서 굉장히 비싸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가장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 강을 바라보고 있는 view, 예, 이런 거 한번 보시죠. 저처럼 40대 중반에 이제 가족들을 키우는 그런 사람들이 보통 볼 때는 저희가 볼까요? Two bedroom, 화장실 두 개겠죠? 이 정도로 apply 하면 지금 딱 가격대가 보시면 지금 10억이 좀 안 되죠. 10억 넘는 것도 있는데 이런 건 좀 약간 펜트하우스 이런 거고 조금 조금 중간 정도로 올라가서 한 요 정도를 보시면 이게 좀 오래된 건데 이게 보시면 이게 지금 방 두 개, 방 두 개니까 한 스퀘어 피트로 보시면 800, 900 정도 되시면 이게 지금 899니까요. 지금 거의 7억 뭐 한 5천 오래된 거예요. 이건 그냥 30년 정도 된 아파트 콘도긴 한데 25평형입니다. 예, 그래서 보통은 이 정도를 이제 entry level house라고 보시면 돼요. 가족들이 뭐 4인 가족, 3인 가족 사시려면 아이들 방 하나 주고 그 저기 가족 부부가 쓰고, 한국 같은 경우는 화장실 두 개에 방 세 개가 30평형이 가장 보편적인데요. 자, 그럼 아까 봤던 한인분들이 가장 밀집해서 좀 최근은 많이 좀 북쪽으로 빠지셨어요. 제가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노스욕이라고 하는 지역인데요. 예, 이쪽이 좀 한국 분들이 굉장히 좀 선호하시는 그런 집인데, 자, 그리고 가격 보시면 이런 detach가 지금 보시면 이게 30, 뭐 35억 요거가 지금 굉장히 뭐 dream house죠. 라이브러리 이렇게 돼 있고 뭐 사진 보시면 너무나 럭셔리한 이런 집들, 이런 것들이 지금 한 3억, 35억에서 40억 가까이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보기 좋죠. 근데 요거는 이제 솔직히 이민 와셔서 바로 사시기에는 좀 쉽지 않은 집이고, 보통들은 이민을 바로 오시면 이제 two bedroom 콘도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타운하우스를 많이 보세요. 이런 것들. 요게 지금 타운하우스인데 요게 지금 되게 ideal하죠. 왜냐면 방 두 개에다가 den 해서 조그만 또 방이 하나 더 있고요. 이게 지금 보시면 이것도 25평형. 예, 근데 사진을 보시면 뭐 되게 거실 있고 복층으로 돼 있고요. 예, 요런 집이 보통은 엔트리 레벨 뭐 40대 중반 정도가 이민 오셔서 사시기엔 되게 좋은 그런 동네고요. 자, 그래서 캐나다를 전체적으로 보시면 한 가지 고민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주택을 보통 사실 때는요. 한국 같은 경우는 주택담보대출이 굉장히 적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제가 조금 리서치 해보니까 보통은 40에서 60%, 그리고 이제 뭐 처음 사시는 여러 가지 뭐 한국 주택공사와 같이 하시면 뭐 70%까지 받지만 대부분은 연봉과 또 보니까 뭐 아파트가 9억을 넘으면 안 되고 이런 그런 것도 있다고요. 캐나다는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주택담보대출이 80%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집 보시면 지금 아까 굉장히 좀 아까 3억 5천이잖아요. 근데 이 집을 저희가 주택담보 80% 하시고 20% 내시면 실제적으로 저희가 부담해야 될 돈은 18,000불을 내셔야 되는 거 한 달에. 근데 이 돈은 지금 보시면 7억을 다운 페이를 하시고 거기에 나머지를 다 80% 거의 뭐 한 28억을 주택담보를 받으신 다음에 한 달에 지출하시는 금액이 캐나다 달러로 거의 18,000불에다가 저희가 공과금이랑 그다음에 뭐 주택 세금까지 하시면 거의 한 달에 2만 불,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거의 2천만 원 가까이 주택에 지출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정도를 하시려면 거의 2, 3억, 뭐 2억에서 3억 정도 연봉 있으셔야지만 은행에서도 대출이 아마 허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요즘은 굉장히 좀 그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집들은 좀 쉽지 않다. 예, 그래서 보통 저번 시간에 말씀하셨던 것도 average income이 뭐 한 뭐 6천만 원, 그래서 부부가 같이 하신다 그래도 1억에서 1억 3천, 4천 정도 버신다고 하시면 보통은 제가 볼 때는 오셔가지고 그 자산이 한 중산층이 한 6억에서 5억에서 6억이라 그러면 한 1 million 정도, 10억 정도가 가장 ideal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이 집 같은 거 보시면은 이런 것들도 한 12억 정도 하시죠. 그래서 이거를 쭉 계산을 좀 해보시면 이게 지금 한 달에 6,600, 그죠? 7,000, 거의 한 8,000 정도 돈이 나셔야 되는데 만약에 down payment를 한국에서 6억 정도 갖고 오신다 그래서 6억을 하시면 한 달에 4,500으로 쭉 떨어지니까 저번 시간에 저희가 한 분당 한 disposable income이 3,800, 그죠? 그 average income을 하셨을 때 한 6만 5천 불 정도, 그 6,500만 원 정도 버신다 그러고 만약에 부부가 같이 일하신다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한 60% 정도가 집으로 들어가시고 거기에 차값 700에 뭐 이렇게 하시면 그래도 조금 saving 가능한, 예, 그렇게 좀 타이트하긴 하지만 그렇다는 거죠. 비싼 집은 정말 비쌉니다. 자, 이게 한국에 보면 뭐 트리마제라든지 뭐 진짜 뭐 막 100억짜리 집들 있잖아요. 그런 건데, 자, 요거 한번 보시죠. 140억 정도 되는 집이고 정말 대저택이죠. 예, 이거는 뭐 수준인 집인데 이런 집들 보시면 뭐 garage도 뭐 4개, 집에 정원도 자기네 정원도 있고 이런 집들은 뭐 거의 dream house죠. 수영장이 있고 요게 저희 집에서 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요거가 좀 이쁜가요? 이런 것도 저기 driveway가 이렇게 길게 있죠. 예, 그래서 요 집 같은 경우도 이제 driveway가 좀 영화에 나오는 그 할리우드에 나오는 이런 집인데 driveway가 길고 garage가 3개시고 집안도 이제 다 이건 reno가 다 돼 있는 집이에요. 이 정도면 제가 이 동네를 좀 잘 아는데 이 정도면 reno가 다 업그레이드. 어휴, 이게 뭐야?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집에. 아이고, 이 집들 뭐 이건 뭐 궁전이죠. 근데 생각해 보시면 한국에 뭐 이 정도가 지금 70억 정도잖아요. 그 한국에 좀 비싼 어떤 그 연예인들 많이 사시는 뭐 그 롯데타워인가요? 그 진짜 높은 거. 거기에도 77억 원, 뭐 80억 원인데 그거 파시고 여기 오시면 뭐 요 정도 집, 이 정도 집 driveway에 사실 수 있다는 거. 5, 600평, 7, 800평 그 정도 되겠어요. 그래서 요 집도 요런 집이 있다는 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캐나다 집값 한번 저희가 얘기했으니까 이제 다음에는 한국은 집값이 좀 어느 정도 되는지 저의 아주 짤막한 지식으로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제가 이제 영어로는 disclaimer라고 할 때 경고를 제가 써드릴게요. 무슨 얘기냐면 저는 한국에 살지 않고요. 물론 제가 이제 이 비디오를 찍기 위해서 뭐 리서치를 많이 했죠. 또 이제 저의 뭐 풍문으로 듣는 것들이라든지 뉴스로 보는 거지만 한국 집값은 캐나다하고는 좀 많이 성격이 달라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1월 29일 날 찍고 있는 현재 시세, 뭐 앞으로 더 떨어진다 올라간다 이런 거가 아니라 지금 현재 시세로 제가 볼 수 있는 30평형, 가장 한국에서 보편적인 30평형을 보면서 강남과 강북, 그래서 이제 캐나다와 조금 비교를 해드릴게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뭐냐면 요거예요. 저번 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순자산 6억, 6.3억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분들이 커멘트로 이거 좀 다르다 현실과라고 말씀하시겠지만 저는 지금 평균을 보는 거고요. 그냥 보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렇게 보시는 거라서 개인마다 너무 편차가 다르죠. 어떤 분은 10억 있을 수도 있고 순자산이 중산층, 어떤 분은 뭐 2억 있을 수도 있고 부채가 많으신 분도 있지만 이거는 그냥 아주 그냥 average로 평균적으로 낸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순자산이 이제 6.3억에 뭐 한 40%의 부채, 뭐 대출, 한국에서는 40에서 60이 가능하시다고 하시니까 대부분이 자산 그 연봉도 좀 보시고, 그래서 제가 오늘 찾았던 건 이제 네이버 부동산. 아, 좀 많죠. 지금 강남을 보기에는 제가 조금 그렇고, 지금 보시면 뭐 영어로는 sky is the limit이라 그러는데 뭐 limit이 뭐 많죠. 뭐 롯데타워라나 거기 뭐 77억 원, 80억, 뭐 분양가가 130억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걸 제가 논하는 건 아니고 100억 넘는 거 있었죠. 그런 걸 말씀드린 건 아니고 제가 예전에 살았던 동네가 성북구거든요. 자, 보시면 제가 아까 뭐 이렇게 조금 봤어요. 유튜브로 보면 이제 가장 싼 평형대인데 affordable한 그 강남이나 강북에 보시면 5억에서 6억대더라고요. 조금 비싸면 뭐 3인 가족 기준, 4인 가족 기준 이렇게 보시면 지금 10억이 다 넘죠. 9억 5천, 7억 8천, 뭐 9억, 뭐 어떤 거는 뭐 5억, 5억도 있지만 대부분 보시면은 이쪽에 보시면 이게 제가 예전에 살던 동네입니다. 신설동 7억 5천, 8억 3천, 꽤 비싸요. 네, 그래서 11억짜리, 뭐 16억짜리 것도 있지만 average 보시면 7억에서 뭐 8억 정도라고 가격을 좀 보시면 물론 뭐 5억짜리, 3억짜리도 있지만 그런 그 정도의 중산층이라는 개념을 봤을 땐 그러고요. 뭐 강남은 뭐 훨씬 더 비싸겠죠. 여기 뭐 이제 딱 두 배로 뛰죠. 20억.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좀 들어가면 방배동, 뭐 서초 이쪽들을 보시면 19억, 뭐 20억 이렇게 올라가죠. 17억. 이게 굉장히 비싸죠. 그러니까 이 정도 갖고 캐나다 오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제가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이 동네가 학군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집, 이런 집들이 지금 뭐 28억 하니까 강남에서 28억, 뭐 20억 정도 되면 캐나다에서도 꽤 비슷한 뭐 이 정도의 집, 이제 중산층에 사는 뭐 방 4개에 garage 2개, 그다음에 뭐 거실하고 이런 집들인데 이게 지금 28억이잖아요. 그런데 한국도 보시면 강남 쪽 28억, 29억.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집값이 그렇게 차이가 생각보다는 캐나다에서 중산층이 바라보는 집값과 강남 쪽에서 바라보는 집값이 차이가 안 나는 거고, 서울 강북 쪽에 있는 6, 7, 8억 원대 정도를 보시면 30평짜리는 아니지만 캐나다에서도 그 정도 뭐 8억, 9억, 10억 정도를 사시면 한 30평형대 복층으로 된 단독주택이나 이런 거 사실 수가 있어요. 아니면 외곽으로 좀 나가셔야겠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냥 평균화한 거죠. 예, 평균화한 거고 그 정도로 보신다 그러면 이제 한국에서의 중산층도 캐나다 오시면 사실 수 있고요. 근데 한 가지 다른 점은 뭐냐면, 자, 여기서 한국 같은 경우는 만약에 뭐 10억이라고 하시면 지금 여기 뭐 10억 정도 되는 30평을 사시면 40% 정도의 대출이 있으시다고 하시면 한 6억 정도가 캐시가 있으신 거잖아요. 그럼 캐나다 오시면 6억을 만약에 다운을 하시면 뭐 한 6억 정도의 융자만 얻으시면 되니까 또 부담이 좀 줄어드실 수 있고, 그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정도가 조금 이제 엔트리 레벨인데 여기 한 10억 정도 되는데 거기서 6억 내시고 40억 융자 받으시면 affordability가 어떻게 내려갈까요? 뭐 6억 4천, 그죠? 그럼 한 달 payment가 3,400. 그러면 만약에 그 부부가 맞벌이하면 어느 정도 생활 수준이 맞는 거죠. 예전엔 이게 30년도 됐는데 요즘 그게 안 돼요. 예, 그리고 지금 interest가 너무 높습니다. 캐나다도 지금 보시면 지금 캐나다 interest rate이 기본적으로 6%예요. 예, 그래서 집 사기는 쉽지 않은데, 자, 제가 이제 결론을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제 선호하는 게 좀 다르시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에서는 아파트, 그죠? 아파트를 선호하시고, 왜냐면 이게 결국은 경제적인 논리죠. 수요와 공급이 맞아야 되는 건데 캐나다에서는 선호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독주택이에요. Detached house를 굉장히 선호하고 그게 값이 엄청 올라갑니다. 한국에서는 아파트만 올라가죠. 그게 좀 다른 점이고요, 문화적으로는. 그리고 또 다른 점은 캐나다에서는 물론 뭐 원치는 않지만 원한다 그러시면 힘들지만 80%까지도 집의 주택담보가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다운 페이가 많이 없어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융자금을 많이 해서라도 집을 사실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직업이 어느 정도 스테이블 하시다 그러면 또 맞벌이도 하실 수 있고. 다른 하나는 한국하고 좀 다른 점은 뭐냐면요. 한국 같은 경우도 뭐 물론 지역 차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강남과 어떤 강북과 어떤 강남도 이게 뭐 역세권이냐 아니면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집값이 더 떨어지는데도 올라가는데도, 캐나다 같은 경우 특히 이제 토론토를 좀 말씀을 드리면 토론토 같은 경우는 유동인구와 유입인구가 너무 많습니다. 다음 시리즈에서 제가 한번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유학생을 캐나다 전체 연방정부에서 내년부터 2년 동안 30%를 줄이기로 했고요. 온타리오주, 토론토가 있는 온타리오주는 50%를 삭감한대요. 왜?
Affordable housing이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렌트비가 너무 올라가는 이유가 이 유동인구로 들어오는 유학생과 새로운 그 워커들이 너무 많아서 housing shortage가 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집이 공급이. 그래서 그것도 있어요. 근데 무슨 말씀이냐면 이 토론토라는 곳에는요, 매년마다 유입되는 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값이 떨어진다고 좀 하지만 떨어진다기보다는 조정이 조금 된다? 그래도 반토막 나거나 30% 떨어지지 않아요. 평균적으로 비교적으로 봤을 때는 집값이 상당히 스테이블하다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버블이 있냐 없냐? 버블 분명히 있습니다. 캐나다의 온타리오주의 토론토의 집값 버블, 그 전 세계적으로 버블이 없는 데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토론토도 분명히 버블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그래도 스테이블하고요. 프린스턴 University에서 1000년 정도의 북미와 유럽의 집값을 비교했을 때 1000년 동안, 아니 100년도 아니고 10년도 아니고 1000년 동안 평균적으로 5%가 올라갔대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보는, 저도 부동산 쪽에 이제 또 일을 하기 때문에 변호사로서 캐나다는 이제 변호사가 꼭 필요하죠. 부동산 사고 팔 때. 한국은 필요 없지만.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항상 집값은 올라갔다. 주춤할 수는 있지만 올라갔다. 특히 토론토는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집값을 비교해 봤고요. 너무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교하기 쉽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경제적인 거나 문화적인 거나 어떤 뭐 너무 차이가 많이 나지만 그래도 그냥 한번 재미로, 그죠? 재미로 저번 주에 중산층 인컴 했으니까 이번 시리즈에는 한국 뭐 강북 강남 집값과 그 다음에 캐나다의 토론토 다운타운과 업타운. 캐나다 같은 경우는요, 다운타운에 살면 별로 안 좋아하고요. 조금 북쪽에 사는 것들을 되게 선호해요. 조용하고 학군 좋고 이런 데를. 그래서 그런 집값들을 한번 비교해 봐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좀 전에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집값과 연결돼서 정부의 정책상으로 유학생들 비자를 좀 줄인다고 하는데 왜 그런지, 그거에 앞으로 여파가 어떻게 될지, 그게 그러면 이민이라든지 앞으로 학생들이 캐나다 오는데 북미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한번 개인적으로 또 한번 변호사 입장에서 정책과 정치와 경제를 한번 고민해 보면서 그것도 한번 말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조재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